추락하고, 미끄러지고, 넘어지고. 고령자의 낙상은 단순 사고가 아니라 큰 후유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첫째, 빗길 낙상사고. 비가 오면 바닥이 미끄럽고 시야 확보가 어려워 낙상사고가 발생하기 쉬운데요. 우산을 든 채로 미끄러질 경우 엉덩이부터 바닥에 부딪히며 척추 압박 골절, 고관절 골절 등의 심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굽이 낮고 미끄럼 방지가 가능한 신발을 착용하세요. 젖은 계단 등을 오르내릴 때는 항상 난간을 잡으세요. 평소보다 보폭을 줄여 천천히 걷고 바닥 상태를 주의 깊게 살피세요. 둘째, 에스컬레이터 낙상사고. 일상에서 흔히 사용하는 에스컬레이터는 안전수칙을 제대로 준수하지 않아 낙상이 빈번히 발생하는데요. 뒤로 추락하면서 구르거나 머리를 부딪혀 뇌출혈 등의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탑승할 때 반드시 손잡이를 잡으세요. 내리기 전 발을 헛디디지 않도록 바닥을 보며 미리 준비하세요. 틈새에 신발끈이나 옷자락이 끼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무거운 짐이 있거나 이동이 불편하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세요. 셋째, 버스 낙상사고. 2024년 고령자 버스 낙상사고 접수 건수가 전년 대비 크게 증가했습니다. 버스가 정차하기 전 하차문으로 이동할 경우 급정거 등으로 균형을 잃고 넘어지면서 주변 지역물에 부딪혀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특히 승하차 시 계단을 이용하면서 미끄러지는 경우도 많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버스가 완전히 정차하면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버스 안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손잡이를 잡고 안전하게 이동하세요. 승하차 시 발밑을 확인하며 한 계단씩 안전하게 내딛어 주세요. 짐이 많을 경우 양손 사용이 어려워 넘어질 위험이 커지니 짐을 최소화하세요. 잠깐의 급함보다는 안전이 우선입니다.